자, 순환계 중에서 지난 시간에는 음, 그 각 어, 어, 순환의 각 부분들의 어떤 총 단면적과 어, 그들의 어떤 혈류 속도, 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 오늘은 이제 이 순환계 각 부분에서 압력, 뭐 여러분들 혈압이라고 잘 알고 계시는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음, 우리 몸에 있는 이제 그 혈액은 어, 심장의 어떤 그 추동력, 그 심장의 박동으로 인해서 음, 온 어떤 뭐 폐나 아니면 전신을 순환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심장에서부터 이제 뿜어져 나온 그런 혈액이 제일 먼저 들어가는 곳이 이제 폐동맥과 이제 대동맥인데, 일단 폐순환은 조금 이제 별, 어, 나중에 다루고, 일단은 어, 이 체순환을 중심으로 오늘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이제 혈액이 대동맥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그 대동맥은 그 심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혈액을 그대로 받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음, 높은 압력을 유지를 할 겁니다. 그래서 평균 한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로, 한 뭐 그냥 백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어, 여겨지시는 그 말씀하시는 그 단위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평균 혈, 혈액이 혈압이 약 백 정도로 높다라고, 뭐 어떻게 보면 백이십에 팔십의 중간 부분이 백이니까요. 그래서 아, 거기 한 평균 정도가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좌심실과 대동맥이 이렇게 뭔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형태, 수축기, 이완기의 혈압 차이를 보이는 것은 당연히 심장 박동이 그렇게 어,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심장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런 박동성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동맥 같은 경우에도 대동맥과 큰 동맥, 그 다음에 작은 동맥들 이렇게 가면서 아, 혈압이 좀 조금씩 유지가 되다가 작은 동맥에서 세동맥으로 가게 되면은 아, 혈압이 점점 떨어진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모세혈관으로 가게 되면 혈압이 많이 떨어지고 박동성도 많이 잃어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심실, 좌심실, 특히 이제 체순환에서는 좌심실이 수축될 때의 혈압을 수축 혈압이라고 알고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좌, 좌심실이 이제 이완되고, 어, 다시 좌심실로 음, 이제 혈류가 들어오는 그때의 혈압을 이제 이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혈압이 평균적으로 백이십에 팔십 정도, 건강한 분들 또는 정상적인 분들에선 그 정도의 수준을 보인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정상 혈압의 기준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계신 거죠. 그리고 뭐 이런 체순환에선 이제 음, 아, 제가 또 앞에서 말씀을 드렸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음, 대동맥이나 아니면 큰 동맥에서는 이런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하는 혈압이 유지가 되다가 이게 모사, 모세혈관에 가까워지는 혈액, 그 동맥으로 가면 갈수록 음, 혈압도 떨어지고 박동성도 점점 점점 떨어지게 되고요. 모세혈관을 지난, 어, 지나서 정맥으로 들어가게 되면 혈압이 거의 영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심방으로 들어가기 직전의 정맥, 그 정맥들은 상대정맥 또는 하대정맥이라고 해서 어, 혈액이 쫙 모여가지고 우심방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혈압이 거의 영에 가까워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때는 거의 어떤 심장에서부터 전해지는 그런 어, 어떤 추동력은 다 잃어버리고요. 거의 어떤 그 근육의 도움을 받아서 또는 어 이제 역류를 하지 않도록 그 정맥이 가지고 있는 판막이라는 구조가 있잖아요. 그쪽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혈액이 심장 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모여서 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전신 모세혈관 같은 경우에는 음 이제 혈압, 그 모세혈관에서의 혈압이 너무 높아버리게 되면 그 모세혈관 벽을 통해서, 아, 여기 지금 혈당이 아니라 혈장인데요. 혈장은 거의 혈장이 즉 혈액의 어떤 그 성분들이 누출되게 될 거고요. 근데 모세혈관에서는 이제 필요로 하는 게 영양소만 이제 말초 조직에 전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모세혈관 내에서의 이제 기능적으로 좀 유효한 혈압은 한 십칠 정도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 소동맥 근처에서는 삼십오, 정맥 근처에는 십 정도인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십칠 정도에서 이런 그 대사 물질들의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혈압, 그 혈압 정도가 딱, 어, 이 모세혈관 벽에서 영양소만 일단 말초 조직으로 외부 조직세포로 전해지고 혈장은 거의 누출되지 않을 정도의 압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신의 모세혈관이 아니라 이제 신장에 있는 그 사구체에 들어있는 모세혈관은 우리, 어, 혈액의 노폐물을 걸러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평균 혈압이 조금 더 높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당연하, 당연하게도 이 체액의 여과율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고, 그래서 신장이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고 그 다음에 이제 배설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이 충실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음, 이제 하나하나씩 이렇게 해석을 하고 관찰을 하고 하다 보니까 참 오묘한 <laughs> 근데 그런 이치에 의해 가지고 우리 생명 활동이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러한 이치는 사실 뭐 어떤 기계나 어떤 로봇들보다도 더욱 더 세밀하고 그 다음에 음, 유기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심장과 체순환 대해서 어, 그 각 부분에서의 압력, 그 혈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살펴봤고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신 그 백이십에 팔십이라고 하는 그런 혈압은 이런 모세혈관이나 세동맥 또는 작은 동맥에 해당하는 그런 혈압이 아니라 주로 큰 동맥에 해당하는 그런 혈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것만 알고 계셔도 오늘의 어, 헬스 토픽은 상당히 큰 성과가 있었던 <laughs> 그런 어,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